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지난 이십팔일 그룹 평사원들과 회사 주변 식당에서 번개 모임을 열고 사원들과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십구일 SK에 따르면 최 회장은 이날 그룹 임직원 백사십여 명과 서울 광화문 일대 음식점에서 번개 행복 토크를 연이어 열었습니다. 최 회장은 그간 계열사를 돌며 직원들을 만났지만 이번 행사는 당일 오전 사내 게시판을 통해 참석자를 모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 회장은 이 자리에서 구성원 행복 추구의 전제 조건이 이해관계자의 행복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며 성공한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지만 행복해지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당부했습니다. 기아자동차가 올해 십이월 선보일 삼 세대 신형 K5의 렌더링 이미지를 이십구일 처음 공개했습니다. 기아차는 기존 K5의 디자인을 뛰어넘기 위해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화하고 K5의 디자인 상징이던 타이거 노즈에서 진화한 타이거 페이스 디자인을 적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전면부는 개별적으로 분리됐던 기존 K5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헤드램프 배치 형식을 모두 허물고 그릴과 헤드램프를 유기적으로 연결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기아차 관계자는 삼 세대 신형 K5는 혁신을 넘어 진화한 미래형 세단이라며 일 세대 K5가 대한민국 자동차 디자인의 역사를 다시 썼다면 삼 세대 K5는 글로벌 시장에서 국산차의 뛰어난 디자인을 널리 알리는 차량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현지 시간 이십팔일 미국 애틀란타 조지아 월드 콩그레스 센터에서 열린 상용차 전시회에서 수소 전용 트럭 콘셉트카 넵튠의 실물을 선보였습니다. 넵튠은 둥근 형태 전면부와 단순한 일체형 구조를 바탕으로 수소전기 트럭에 특화된 독창적인 차체를 갖췄습니다.
현대차는 이십 세기 초 기술 발전과 대담한 디자인을 상징하는 기관차의 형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고 미래 친환경 상용차 시대로의 전환과 수소 에너지 모빌리티 실현을 선도하겠다는 의지도 담았습니다. 현대차는 넵튠 공개와 함께 현대차의 글로벌 수소 전기차 리더십을 상용 부문으로 확장해 미래 친환경 상용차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를 주도하겠다는 비전을 밝혔습니다. 지에스칼텍스가 국내 완성차 업체 중 처음으로 기아 자동차와 손잡고 전기차 생태계 확장에 나섰습니다. 지에스칼텍스와 기아차는 이십구일 서울 강남 지에스타워에서 장인영 GS칼텍스 부사장과 권혁호 기아차 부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기차 이용 환경 개선 및 신사업 기술, 기회 발굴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기아차 고객들은 전기 충전기가 설치된 GS칼텍스 주유소에서 간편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세차와 정비 통합 패키지 등 다양한 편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양사 관계자는 지에스칼텍스와 기아 자동차는 전기차 고객들이 충전으로 인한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전기차 인프라 확대에 힘쓸 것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제휴 활동을 통해 전기차 생태계 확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엘지전자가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열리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참여해 고객 선호도가 높은 대형 티비를 중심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지전자는 지난해 아홉 개였던 행사 참여 제품군을 고객들의 관심이 높은 건강관리 가전 등을 포함해 열다섯 개로 크게 늘렸습니다. 특히 엘지전자는 이 기간에 맞춰 칠십오 인치 울트라 에이치디 티비 신제품을 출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엘지전자는 국내 주요 카드사와 제휴를 맺고 행사 기간 동안 엘지 베스트샵 매장에서 가전을 구입하는 고객들에게 최대 삼십육 개월 무이자와 할인 혜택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택시 호출 서비스인 티맵택시 가입자가 삼백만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에 따르면 티맵택시 가입자는 지난해 십일월 서비스 리뉴얼 이후 십이월에만 백만을 넘어섰고 올해 삼월 이백만을 돌파한 데 이어 최근 삼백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가입 승객과 기사의 증가에 대해 승객을 위한 실시간 고객 위치 확인 서비스 등 편의성과 안전성 제고를 위한 티맵택시의 다양한 노력들이 좋은 반응을 이끌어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텔레콤은 티맵택시의 양적 성장이 택시 호출 시장 전체의 고객 대상 서비스 혁신 경쟁을 활성화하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동원산업이 물류사업 부문을 자회사인 동원로엑스에 양도하기로 하면서 물류사업 통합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동원산업이 양도하는 물류사업 부문은 냉장, 냉동 보관업을 제외한 물류사업 관련 자산과 부채, 조직 등으로 토지와 건물 등 일부 자산은 제외됩니다. 앞으로 양도되는 물류사업 부문은 위탁사로부터 물류 대행을 위탁받아 수행하는 삼자 물류사업을 비롯해 공동물류와 수송, 국제물류를 맡아 운영합니다. 동원산업 측은 이번 양수개혁을 통해 계열사 물류사업을 통합함으로써 동원그룹의 물류사업을 한 단계 도약시킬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지유플러스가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농지에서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이용한 트랙터 원격 제어와 무인 경작 시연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엘지유플러스는 원격 제어를 통해 트랙터를 작업 시작점으로 이동시키고 무인 경작 기능을 작동시켜 트랙터가 스스로 농지를 다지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또한 컴퓨터 화면에서 트랙터를 원격으로 관제하고 태블릿을 통해 트랙터 상태를 체크하는 등 다양한 에이알 서비스도 시연했습니다. 엘지유플러스는 대규모 경작을 하는 영농법인과 고온하우스, 농약 방제 등 열악한 농업 환경에서 활발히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혜성 엘지유플러스 미래기술개발그룹 상무는 농가를 위한 원스톱 지원 체계를 갖춰 나갈 계획이라며 이를 위해 다양한 업체와 기술개발 생태계 조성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쌍용자동차 노사가 품질혁신 노사 공동 티에프팀을 발족하고 본격적인 실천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번 티에프팀은 지난 구월 노사가 합의한 회사 경영 정상화를 위한 선제적 자구 노력의 후속 조치로 시장과 소비자 신뢰 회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제품 경쟁력 강화가 필요하다는 인식에서 구체화됐습니다. 티에프팀은 설계 및 제품 개발, 에이에스까지 제품 전반에 걸친 품질 혁신 활동을 확대해 나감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쌍용차 노사는 지난 팔월 국내 자동차 업계 최초로 임금 협상에 합의하며 십 년 연속 무분규 타결을 이뤄낸 바 있으며 지난 구월에는 복지 중단 및 축소 등 회사 경영 정상화를 위한 선제적인 자구 노력 방안에 합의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